자, 금요일 사팔부 코인은 앱토스, 앱토스 되겠고요. 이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전 가장 좋았던 부분이 이 중국 관련 코인이나 알더블유에이 애들 계열처럼 한 번에 뭐 사십 퍼센트 이상씩 오르고 사십 퍼센트 이상씩 뭐 폭락하고 이런 흐름이 아니라 오를 때는 비교적 안정적으로 오르고 내릴 때 또한 진득하니 내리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좋았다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아, 물론 가격적인 부분이 좀 무거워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이제까지 흐름만 놓고 보면은 굉장히 안정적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안정적이기 때문에 손절을 하더라도 이 손실률이 적고 단타치기에는 조금 애매한 녀석이기는 합니다. 아, 최근에 나왔던 이 상승 일 파 구간에서 보시면 이십삼 년도 이 구간 최고점 있죠? 이 구간 최고점을 뚫어주고 역사적 신고가 이만 칠천칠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매도세 맞고 떨어지면서 하락장까지 겹친 이 조정 구간이 오다 보니까 이전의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하는 조정을 맞았던 거죠. 이 볼린저 밴드 하단을 벌써 두 번이나 터치를 하고 뚫고 내려온 이후에는 본격적으로 바닥 다지면서 일만 삼천 원 라인 지지받고 계속 꼬리 말아주면서 올라갔죠. 그러면서 일만 삼천 원 중반 라인 지지 라인 만들어주고 일만 오천 원 이 라인 저항 라인 생성해주면서 매물대 안정적으로 형성을 해주고, 현재는 이전보다 매물대가 조금은 예, 높아지면서 오늘도 양봉으로 계속 안정적으로 가지고 있는데, 솔직히 이 앱토스 조금 찔끔찔끔 움직여서 답답하고 다른 코인들 하루에 이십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 이렇게 이상씩 쏘는데 이런 코인으로 좀 갈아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데, 제가 현재 운영 중인 구독자 소통방으로 오시면은 앱토스 종목 상담 통해서 대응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구독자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참여 가능하고, 앱토스뿐만 아니라 신규 종목 타점까지 정확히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같이 공유받으실 수 있는데, 최근에 진입한 이 보라코인 진입가 이백삼십팔 원, 손절가 이백구 원으로 진입했고, 옆에 날짜 보시면은 사월 십육일 화요일날 이날 사인 드렸죠. 그리고 옆에 날짜 보시면은 사월 이십이일 토요일 이날 보시면은 시장가로 전량 매도하면서 육에서 칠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실현했는데, 그래프 보시면은 전량 매도한 이날 바로 이날의 고점 이백오십사 원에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시장 모멘텀 끝나기 직전에 전량 매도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사월 십팔일 옆에 날짜 보이시죠? 사월 십팔일 목요일날 이날에는 웨이브 추천드렸고 진입가는 사천육백팔십 원, 손절가는 삼천삼백 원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당일 오후에 목표가 브리핑 하면서 계속 모니터링 해드렸죠.
그리고 옆에 날짜 보시면은 사월 이십일일 일요일, 이날 웨이브는 절반가량 매도를 하고 손절가는 진입가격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이 시기가 장이 한창 안 좋았기 때문에 짧게 먹고 짧게 빠진 거고요. 제가 여러분 이거 맞췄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매매는 이런 식으로 이 전략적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리스크 관리가 되기 때문에 손실률이 그만큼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전략적으로 리스크 관리하면서 매매하는데 좀 어려움을 느낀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앱토스 전체 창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해드렸던 대로 최근에 상승 일 파 길게 나왔던 구간에서 조정 또한 길게 받고 현재 여기 라인에서 매물대 형성해 주다가 매물대가 한층 높아졌죠. 아주 조금이지만 이전보다 매물대가 살짝 높아진 모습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자, 결국 이 라인에서 매물대를 형성을 해줄 수 있었던 이유는 상승 전에 이 눌림목 구간 나왔던 이 구간, 이 라인이 가장 강한 이제 지지 라인을 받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라인 밑으로 지금 떨어진다고 해도 어떻게 됐죠? 밑꼬리 달리면서 힘 말아서 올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라인은 매물대가 형성이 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인 자리라고 보여주면 되시고요. 대부분 이렇게 매수를 해가지고 딱 들어오셨던 지금 최근에 신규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부분에서 많이 매수를 했을 거예요. 십이일, 십삼일 날 나왔던 이 급락 구간 혹은 이 매물대에서 가장 많이 매수해가지고 지금 윗자리 노려볼 텐데 일 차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만 칠천 원 이 라인으로 보는 게 가장 좋죠. 왜냐면 여기서 옆으로 조금 더 횡보하다가 양봉 하나만 더 떠줘가지고 여기서 매물대 형성을 해준다고 하면은 이 라인까지는 분명히 한두 번 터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만 칠천 원 가는 시나리오는 지금 이런 시나리오하고 보고 있고, 어찌됐든 현재에서는 만 오천 원 구간은 정확하게 지지받으면서 현재 매물대를 형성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솔직히 매수 들어온다라고 해도 현재 자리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안정적인 자리라고 볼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 만약 매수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만 사천육백 원, 만 사천오백 원에서 만 사천육백 원 이 자리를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보면은 일 점 사오 라인에서 일 점 사육, 아, 만 사천오백 원, 만 사천육백 원, 예, 이 라인을 저는 제일 추천을 드리고, 왜 그러냐면은 결국 요 라인과 요 라인은 지지와 저항으로 형성이 돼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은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이 가격에 대한 변동폭이 크지 않기 때문에 비교적으로 매물대를 잘 지켜줘요. 그래서 내 앱토스 들어오고 싶은데 매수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라인 잡고 들어오세요. 예. 만 사천육백 원에 그냥 예약으로 매수 걸어 놓으면은 분명히 한 번은 기회가 오니까 제 말 듣고 신규 매수자분들은 만 사천오백 원에서 만 사천육백 원 이 자리 노려가지고 매수 들어오시면 되고요. 일 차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만 칠천 원 추천을 드리고, 만 칠천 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횡보하다가 양봉 하나 뜨고 그 다음에 다시 횡보하는 자리에서 터치하면서 한두 번씩 이렇게 내려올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만 칠천 원 같은 경우에는 예약 매도로 걸어놓고 이 자리 한번 노려보면은 굉장히 괜찮은 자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매일 장이 가장 활발한 이 오전 시간대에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매일매일 오전에 팔고 나올 수 있는 단타용 급등 코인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십육 일날 추천드렸던 코인은 온톨로지 가스 추천드렸는데, 제가 이전에도 이 온톨가스 오르기 전에 이 두 번 정도 언급을 했는데, 왜 그랬냐면은 네오 한창 하루에 막 사십 퍼센트씩 올랐을 때 얘는 꼴랑 팔 퍼센트밖에 못 올랐어요. 그리고 중국 코인 모멘텀이 워낙 좋으니까 네오 퀀텀 놓친 사람들은 온톨로지 가스, 온톨로지 이거 두 개 분명히 순환매로 다시 돌아와서 오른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 역시도 먹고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린 거고, 한 차례 큰 상승 나온 구간에서 이틀 연속 가격 조정 좀 세게 받고 십오일날 나온 이 구간이 바로 매집봉이어서 오전에 잡으면은 굉장히 괜찮겠다 생각이 들어서 칠백육십 원 매수 사인 보내드리고 팔백이십육 원에 전부 매도하고 나왔는데, 이렇게 오를 수 있었던 이유가 결국에는 오백구십 원 자리에서 지지받아주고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회복세가 셀 수밖에 없었고, 십이일, 십삼일 이날 내린 거는 이 온톨가스 단일적인 문제나 중국 코인에 겹친 악재 때문에 내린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하락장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 자체가 문제가 생겨서 폭락한 경우에는 결국에는 뭐가 강하죠? 이 본전 저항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코인 노리시면은 이때 먹기 쉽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어찌됐든 이렇게 매일매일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금전 요구나 어디 가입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급등 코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